예, 장관님, 금태섭 의원입니다. 그 미투 운동이 과거에도 있었지만 서지현 검사의 그 폭로를 계기로 지금 언론 등에서 꾸준히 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저 이 미투 운동과 용기 있는 피해자들의 고발이 우리 사회를 바꾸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나 이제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젠더 의식이 이 성숙돼 있지 않고 문제들이 많아서 그 존경하는 권미혁 의원님도 지적을 하셨지만 언론 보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좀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어, 문제되는 보도의 유형을 보면 먼저 피해 사실에 대한 선정적, 구체적 묘사들이 많습니다. 이 무슨 뭐 저기 지금 화면에서 보시게, 보시고 계시지만 이 어떤 걸, 어떤 행위를 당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사건을 이해하는데 굳이 필요 없는 얘기를 해서 이것이 폭력적인 측면이 아니라 다른 측면이 부각되도록 하는 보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되는 것을 보면 피해자나 폭로자의 신상 정보가 부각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피해자가 실시간 검시, 검색어에 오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하나 문제점은 성폭력 문제에 대해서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또 부담을 주는 이런 식의 보도들도 많습니다. 이것이 모두 잘못된 우리 사회의 의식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에는 반대로 가해자 측에는 온정적 시선을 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미투 운동으로 가해자나 혹은 그 관련돼 있는 분야의 피해를 부각해서 보도하거나 가해자의 업적이나 재능을 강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잘못된 점을 보면 부적절한 용어를 사용해서 이 범죄성을 희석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성폭력 사건을 활용하는, 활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 이런 기사들에 대해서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런 그 기사들을 통해서 그 피해자들이 당하는 이 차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끔찍한 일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에 장관님 한국기자협회 임원진과 간담회를 하신 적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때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습니까?
그 이 차 피해와 관련해서는 언론이 자체 내에서 좀 그 자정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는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참석자들이 다 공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단 언론 보도, 저희가 그날 말씀드린 거는 이, 우리가 이미 발간한 언론 보도 가이드라인을 다시 좀 보완해서 사월 중 배포하고, 앞으로 프로아담은 기자협회와 같이 이 차 피해를 받기 위한 언론과 여가부의 공동사업을 함께 논의하기로 하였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것인데요. 여성가족부, 한국기자협회, 한국여성민우회 등이 성폭력 사건 보도 가이드라인이 이미 마련을 해서 마련을 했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언론 보도들은 이 가이드라인을 준수하지 않은 거거든요.
그 민언련은 성폭력 관련 언론 보도 가이드라인 및 준칙을 기반으로 미투운동 보도의 문제 사례를 이제 지적한 건데요. 이 언론에 그냥 저 자율적으로 이렇게 맡기는 것만으로 과연 될지 그것이 저는 걱정입니다. 여가부에서 좀 나서서 적극적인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삼월 중에 성폭력 사건 보도 수첩 제작해서 배포하겠다고 했는데 언제쯤 배포하실 생각이십니까?
예, 사월 중에 이미 사실은 있는 그 가이드라인 자료가 있어서 그거를 배포하고 있고요.
예.
그러나 지금 새로운 상황 속에서 좀 내용을 보완해서 배포하는 거는 사월 중에 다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차 피해와 관련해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 피해 방지가 중요하다는 것은 장관님께서도 계속 강조를 하고 계신데요. 이와 관련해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규정 폐지에 대한 논의가 있습니다. 작년 이월 강제추행으로 유죄가 선고된 김요일 시인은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를 상대로 명예훼손 고소를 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실명을 거론하며 악의적으로 명예를 훼손, 훼손했, 훼손하고 조롱했다는 이유인데요. 피해자는 불기소 처분을 받았지만 경찰 조사 과정에서 이 차 피해를 받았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정부가 발표한 것을 보면 성희롱 성폭력 근절 대책으로 피해 사실 공개로 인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의 경우 수사 과정에서 위법성의 조각 사유를 적극 적용한다고 했는데 이게 종전과 비교할 때 뭐 달라지는 겁니까?
네, 종전에는 어, 최근에 이제 이번 이 일이 미투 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사실은 위법성 조각 사유를 적극 적용하도록 하겠다는 부분은 조금 더 강조된 것입니다. 그러나 의원님이 아시다시피 법 개정은 사실 시간이 소요되고 또 부처 간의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선 위법성 조각 사유를 적극적으로 적용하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위법성 조각 사유가 그전에는 소극적으로 적용됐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위법성 조각 사유라는 것은 자, 장관님께서도 아시겠지만 사실적시 명예훼손의 경우에 오로지 공익을 위한 것일 때는 위법성을 조각하는 건데요. 사실 그 전에도 성폭행을 다, 성폭력을 당한 사람이 그거를 저 폭로했다 그래가지고 명예훼손으로 처벌받지 않습니다. 뭐 이 전에도 처벌 안 했어요. 다만 그 과정에서 이제 고소를 당하고 경찰에 가서 내가 공익을 위해서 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니까 말하자면 우리 사회가 성폭력을 당한 피해자가 그것을 폭로하고 있는데 네가 공익을 위해서 한 거냐라고 묻는 장치거든요. 그걸 적극 활용한다 그러는 게 저는 뭐가 변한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폐지법들이 지금 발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당에서도 발의를 하고 다른 당 의원님들도 발의를 하는데요. 어, 이천십육 년에 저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와 모욕죄를 폐지하는 형법 개정안을 이미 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정부를 보면 유엔 인권이사회가 우리 정부에 권고한 게 이백십팔 개가 있는데 그중에 백이십일 개는 수용하고 구십칠 개는 불수용하겠다고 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으로 인 것 중에 하나가 명예훼손죄의 비범죄화를 권고했는데 사회적 논란과 사회적 합의를 이유로 불수용했습니다. 아니, 이것을 불수용하면서 무슨 저기 위법성 조각 사유를 적극 적용한다는 게 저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법 개정 과정에서 제가 법무부 쪽의 의견을 물어보면 명예훼손죄 폐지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어, 정부 내에서 이, 이, 이런 기류가 좀 변했습니까?
음, 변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지 요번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위법성 조각 사유를 적극적으로 적용하겠다는 변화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저희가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가부에서도 이 문제에 관해서 물론 뭐 주무부처는 법무부지만 좀 이 적극적인 의견을 내주시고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금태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어, 존경하는 자유한국당의 이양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김, 금태섭 의원님 질의하신 거 그냥 이어서 질의 드릴게요.
네.
법무부 입장이 많이 안 바뀌었죠?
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그 일단은 위법성 적극 사, 적극 사유를 좀, 어, 조각 사유를 적극 그 적용하도록 하는 방안을 모색을 하고, 어, 피해자.
그러니까 어떻게 방안을 모색하실 건가요?
어, 사실상 지금 법무부에서는 판례상으로는, 어, 이것에 의해서 피해자가 피해를 본 이제 그 사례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저희는 피해 사, 피해 사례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과
피해 사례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피해 사례가 없다는 거는 법무부의 일방적 주장이죠.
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법무부를 설득하실 건가요? 아니면 법무부, 법무부와 투쟁을 해 나가실 건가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일단 제 생각에는 사례들을 좀 더 검토를 해서 실질적으로
뭐 언제까지 검토만 하실 생각이세요?
어, 지금 일단 위법성의 주, 그 위법성 조각사유 부분을 가지고 현행은 있지만,
아니, 그러니까 장관님이 계신 솔루션이 뭐냐고요.
네.
그 위법성 조각 사유는 더 이상 계속 얘기하지 마시고,
개정하는 방향으로 저희는 여가부는, 어, 의견을 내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정하는 방향으로 의견을 내셨는데 그게 의견을 내신 거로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게 법이 개정이 돼야 되는데 형법, 형법은 국가기본법이기 때문에 법무부가 반대하면 어렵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어, 해결하실 것이며 뭐 대책이 있을 거 아닙니까? 대통령과 만나서 담판을 지시겠다든지 아니면 이 문제를 더 이슈화해서 법무부를 어, 후퇴하게 만들다든지 뭐 방법 없으세요?
어, 법무부를 설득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장관님 그 항상 그냥 저 앞으로 뭐 개선하겠다 대-, 뭐 이렇게 이렇게만 하시면 실제로 그냥 임기 채우시고 채울 때까지 아무것도 해결 안 되고 그냥 그 뭐 행사 참석하시다가 그냥 이 저 국회에 와서 뭐 바람막이 역할 정도 하시다가 그냥 그만두시는 건데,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장관님께서 정말 전쟁 치르는다는 생각으로, 전쟁을 치르겠다는 생각으로 각오를 여기서 보여주셔야 뭐 여야 의원님들 다 상관없이 이 문제는 다 대한민국 여성들을 위해서 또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저희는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법무부로 설득하겠습니다. 법무부가 지금 십몇 년 동안 계속 이 문제를 가지고 설득이 안 되고 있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특단의 대책을 어떻게 설득을 하실 건지 설득이 되겠어요? 법무부가? 판례도 그렇고 이, 이 문제에 대해서 피해도 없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법무부가 이게 설득이 되겠냐고요. 설득 안 되잖아요. 대통령 만나서 이거 별도로 건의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니, 대통령을 만나서 장관, 국무위원이 건의하는 것도 노력해 봅니까? 대통령을 설득하는 것을 노력해 보는 거고 대통령을 만나서 건의하는 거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답변태도가 왜 이렇게 저 시-, 장관님 소신 같은 거 없으세요? 장관님의 소신은 뭐예요? 이 문제가 반드시 해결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그걸 위해서 법무부 장관을 그러면 어떻게 압박할 것이며, 그리고 국민들한테 여론전을 어떻게 전개할 것이며, 그런 걸 우리 여야 의원님들한테 얘기를 해주셔야 저희가 믿고 기다릴 거 아닙니까? 그 소신이나 열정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저희가 어떻게 믿고 기다립니까? 더 하실 말씀 없으세요?
저는 노력하겠다는 걸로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노력할지는 앞으로 좀 더 저희가 논의를
다른 의원님들은 조금 예, 질의 중이니까 다른 의원님들은 좀 예.
이번 저 보고서를 보면요, 뭐 모두 앞에 특별자가 다 붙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특별하게 이번에는 뭔가 대책을 세우겠다, 특별하게 이번에 기관을 만들겠다, 특별자가 계속 붙어 있는데 제가 보기엔 특별하지 않은 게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이제 그게 말로만 탁상공론으로 특별자만 앞에 붙인다고 해서 이 문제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고 장관님께서 반드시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셔야 법무부를 상대로 해서 여성가족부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대통령께 이 문제를 보고드리고 이걸 사회적으로 전 국민들의 이슈로 만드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뭐 적극적으로 노력한다는 정도의 수준에 그렇게 주저주저 하시는 모습을 국민들이 보고서 여성가족부를 신뢰할 수 있으며 대한민국 정부를 신뢰할 수 있겠냐고요. 장관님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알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안희정, 안희정 전 충남지사 성폭력 피해 그거 보고, 어, 폭로한 그 비서의 말에 의하면 이 과정에서 추가적인 성폭력 피해를 더 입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가부가 지금 일월 달에 지금 이 문제가 제기된 이후에 별다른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어요. 여가부가 중심이 돼서 어떤 일을 했다는 얘기를 언론이라든가 어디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내려, 내놓은 것도 뭐 백 일 대책을 내놨습니다. 그 백 일 대책을 통해서 뭐 상황도 파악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석 달을 또 그대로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이 문제가 사실 선제적으로 여가부에서 대응을 했었더라면 보단, 보다 이런 피해자들이 줄어들었을 텐데 그 선제적으로 못했더라도 이 문제가 발생, 미투 운동으로 인한 이 여성 성폭, 성폭행 문제가 발생됐을 때 바로 대처를 했다면 이런 일월부터 삼월까지 지금 두 달 허송세월하고요. 앞으로 백 일 동안 또 추가적으로 조사만 한다 그러고 다섯 달이란 기간 동안 이분들은 제이 차 성폭력 피해에 계속해서 노출이 되는 겁니다. 그런 걸 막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못 막았다는 거에 대한 죄책감은 없으신가요?
그 안희정 전 충남도지사와 관련한 피해자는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성폭력 상담소가 지원하겠지만 저희도 다양한 형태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러나 구체적인 지원 사안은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여기에서 일일이 언급하지 못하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분, 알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분 한 분에 대한 저 제가 예를 들었을 뿐이고 나머지 모든 사례에 대해서 다 그런 어, 피해들이 속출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선제적으로 나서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에요. 사후 약방문 하시듯이 하시면 안 되고 인상이.
네.
예, 장관님, 금태섭 의원입니다. 그 미투 운동이 과거에도 있었지만 서지현 검사의 그 폭로를 계기로 지금 언론 등에서 꾸준히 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저 이 미투 운동과 용기 있는 피해자들의 고발이 우리 사회를 바꾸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나 이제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젠더 의식이 이 성숙돼 있지 않고 문제들이 많아서 그 존경하는 권미혁 의원님도 지적을 하셨지만 언론 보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좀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어, 문제되는 보도의 유형을 보면 먼저 피해 사실에 대한 선정적, 구체적 묘사들이 많습니다. 이 무슨 뭐 저기 지금 화면에서 보시게, 보시고 계시지만 이 어떤 걸, 어떤 행위를 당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사건을 이해하는데 굳이 필요 없는 얘기를 해서 이것이 폭력적인 측면이 아니라 다른 측면이 부각되도록 하는 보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되는 것을 보면 피해자나 폭로자의 신상 정보가 부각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피해자가 실시간 검시, 검색어에 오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하나 문제점은 성폭력 문제에 대해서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또 부담을 주는 이런 식의 보도들도 많습니다. 이것이 모두 잘못된 우리 사회의 의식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에는 반대로 가해자 측에는 온정적 시선을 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미투 운동으로 가해자나 혹은 그 관련돼 있는 분야의 피해를 부각해서 보도하거나 가해자의 업적이나 재능을 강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잘못된 점을 보면 부적절한 용어를 사용해서 이 범죄성을 희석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자면 위법성 조각 사유가 그전에는 소극적으로 적용됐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위법성 조각 사유라는 것은 자, 장관님께서도 아시겠지만 사실적시 명예훼손의 경우에 오로지 공익을 위한 것일 때는 위법성을 조각하는 건데요. 사실 그 전에도 성폭행을 다, 성폭력을 당한 사람이 그거를 저 폭로했다 그래가지고 명예훼손으로 처벌받지 않습니다. 뭐 이 전에도 처벌 안 했어요. 다만 그 과정에서 이제 고소를 당하고 경찰에 가서 내가 공익을 위해서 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니까 말하자면 우리 사회가 성폭력을 당한 피해자가 그것을 폭로하고 있는데 네가 공익을 위해서 한 거냐라고 묻는 장치거든요. 그걸 적극 활용한다 그러는 게 저는 뭐가 변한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폐지법들이 지금 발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당에서도 발의를 하고 다른 당 의원님들도 발의를 하는데요. 어, 이천십육 년에 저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와 모욕죄를 폐지하는 형법 개정안을 이미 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정부를 보면 유엔 인권이사회가 우리 정부에 권고한 게 이백십팔 개가 있는데 그중에 백이십일 개는 수용하고 구십칠 개는 불수용하겠다고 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으로 인 것 중에 하나가 명예훼손죄의 비범죄화를 권고했는데 사회적 논란과 사회적 합의를 이유로 불수용했습니다. 아니 이것을 불수용하면서 무슨 저기 위법성 조각 사유를 적극 적용한다는 게 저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법 개정 과정에서 제가 법무부 쪽의 의견을 물어보면 명예훼손죄 폐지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어, 정부 내에서 이, 이, 이런 기류가 좀 변했습니까? 이런 문제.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성폭력 사건을 활용하는, 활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 이런 기사들에 대해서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런 그 기사들을 통해서 그 피해자들이 당하는 이 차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끔찍한 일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에 장관님 한국기자협회 임원진과 간담회를 하신 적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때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습니까?
그 이 차 피해와 관련해서는 언론이 자체 내에서 좀 그 자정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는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참석자들이 다 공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단 언론 보도 저희가 그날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이미 발간한 언론 보도 가이드라인을 다시 좀 보완해서 사월 중 배포하고 앞으로 필요하다면 기자협회와 같이 이 차 피해를 받기 위한 언론과 여가부의 공동사업을 함께 논의하기로 하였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것인데요. 여성가족부, 한국기자협회, 한국여성민우회 등이 성폭력 사건 보도 가이드라인이 이미 마련을 해서 마련을 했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언론 보도들은 이 가이드라인을 준수하지 않은 거거든요.
네.
그 민언련은 성폭력 관련 언론 보도 가이드라인 및 준칙을 기반으로 미투운동 보도의 문제 사례를 이제 지적한 건데요. 이 언론에 그냥 저 자율적으로 이렇게 맡기는 것만으로 과연 될지 그것이 저는 걱정입니다. 여가부에서 좀 나서서 적극적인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삼월 중에 성폭력 사건 보도 수첩 제작해서 배포하겠다고 했는데 언제쯤 배포하실 생각이십니까?
예, 사월 중에 이미 사실은 있는 그 가이드라인 자료가 있어서 그거를 배포하고 있고요.
예.
그러나 지금 새로운 상황 속에서 좀 내용을 보완해서 배포하는 거는 사월 중에 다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차 피해와 관련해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 피해 방지가 중요하다는 것은 장관님께서도 계속 강조를 하고 계신데요. 이와 관련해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규정 폐지에 대한 논의가 있습니다. 작년 이월 강제추행으로 유죄가 선고된 김요일 시인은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를 상대로 명예훼손 고소를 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실명을 거론하며 악의적으로 명예를 훼손, 훼손했, 훼손하고 조롱했다는 이유인데요. 피해자는 불기소 처분을 받았지만 경찰 조사 과정에서 이 차 피해를 받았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정부가 발표한 것을 보면 성희롱 성폭력 근절 대책으로 피해 사실 공개로 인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의 경우 수사 과정에서 위법성의 조각 사유를 적극 적용한다고 했는데 이게 종전과 비교할 때 뭐 달라지는 겁니까?
네, 종전에는 어, 최근에 이제 이번 일이 미투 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사실은 위법성 조각 사유를 적극 적용하도록 하겠다는 부분은 조금 더 강조된 것입니다. 그러나 의원님이 아시다시피 법 개정은 사실 시간이 소요되고 또 부처 간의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선 위법성 조각 사유를 적극적으로 적용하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하
음, 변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지 요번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위법성 조각 사유를 적극적으로 적용하겠다는 변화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저희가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가부에서도 이 문제에 관해서 물론 뭐 주무부처는 법무부지만 좀 이 적극적인 의견을 내주시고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금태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어, 존경하는 자유한국당의 이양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김, 금태섭 의원님 질의하신 거 그냥 이어서 질의 드릴게요.
네.
법무부 입장이 많이 안 바뀌었죠?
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그 일단은 위법성 적극 사, 적극 사유를 좀, 어, 조각 사유를 적극 그 적용하도록 하는 방안을 모색을 하고, 어, 피해자,
그러니까 어떻게 방안을 모색하실 건가요?
어, 사실상 지금 법무부에서는 판례상으로는, 어, 이것에 의해서 피해자가 피해를 본 이제 그 사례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저희는 피해 사, 피해 사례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과,
피해 사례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피해 사례가 없다는 거는 법무부의 일방적 주장이죠.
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법무부를 설득하실 건가요? 아니면 법무부, 법무부와 투쟁을 해 나가실 건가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일단 제 생각에는 사례들을 좀 더 검토를 해서 실질적으로,
뭐 언제까지 검토만 하실 생각이세요?
어, 지금 일단 위법성의 주, 그 위법성 조각사유 부분을 가지고 현행은 있지만.
아니, 그러니까 장관